사도신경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부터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오늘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과 이 절, 제가 가진 성경 백팔십육 쪽입니다. 봉독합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작하였던 마가복음의 말씀을 어제로 마치고 이제 오늘부터 사도행전의 말씀을 강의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을 택한 이유는 내용적으로 볼 때 복음서에 바로 이어지는 책이 이 사도행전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이란 말은 사도들의 행한 것에 대한 기록이다. 다른 말로 하면 사도들의 이야기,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는 보냄을 받은 사람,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한국교회는 제자 훈련하는 곳이 많은데 제자 훈련을 그만하고 사도 훈련을 시켜야 된다. 왜 그러냐? 제자는 그저 배우는 사람이고 사도는 보냄을 받아서 나가서 일하는 사람인데, 이제 한국교회 성도들 세상에 나가서 성도로서 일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한국교회 한 십여 년쯤, 아, 십여 년 전쯤에 소위 지 트웰브, 디 트웰브니 이런 프로그램들이 한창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아, 저도 디 트웰브 세미나에 한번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모든 교인들을 단계별로 훈련시키는 겁니다.
새신자부터 시작해서 뭐 초급, 중급을 거쳐서 나중에 어떤 반이 있냐면 제자반이 있고 사도반이 있습니다. 방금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제자반, 배우고 배우는 다음에 그 다음 단계 뭐냐? 보냄받아서 일해야 된다고 하는 얘기죠. 여러분, 아, 잘못하면 교만해지기 쉬운 그런 말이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가 바로 사도다 하는 겁니다. 왜? 우리도 세상에 보냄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 나도 사도다, 이 정체성을 분명히 갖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갖고서 어, 보면은 이 사도행전, 나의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이런 사도행전 앞으로 쭉 어, 읽어 어, 가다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말, 증인이란 말을 많이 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여기저기에 우리는 증인이다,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행전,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나의 이야기다, 이렇게 되어져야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 사도행전 누가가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의 처음 시작된 부분과 이 사도행전 처음 시작된 부분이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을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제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 읽어볼 텐데 한번 비교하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 누가복음 말씀과 사도행전을 비교해 보면은 수신자가 똑같은 것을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이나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낸 그런 편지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말씀 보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무슨 얘기입니까? 이 책을 쓴 사람이 먼저 쓴 글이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 먼저 쓴 글이 바로 누가복음이란 얘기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사도행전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누가복음에서는 무엇을 기록했냐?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누가의 일부작이 누가복음이라면 제이 부작으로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권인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하여서 부활, 승천하시기까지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볼 때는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복음이 전파한 과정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제 그 후속편인 제이 권에서는 예수님의 승천으로부터 그 당시 전 세계의 수도인 로마에 이르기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진 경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볼 땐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로마까지 기독교가 확장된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소설책도 상권, 하권으로 된 책을 읽을 때 먼저 상권을 읽지 않고는 하권을 이해할 수 없는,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을 먼저 읽어야만 사도행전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기초하지 않은 교회의 시작과 발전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분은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사도행전은 교회에 대해서 각각 기록한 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누가복음에서나 사도행전에서나 그 주인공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두 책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동일 인물의 두 단계 연속적인 사역을 다루고 있을 뿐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지상에서 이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사적이며 공적인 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사도들의 행한 것을 기록했다, 그래서 사도행전 그렇게 부르지만은 어떤 분들은 성령행전으로 불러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겉으로 보일 때는 사도들이 행했지만 그 배후에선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두 책의 수신자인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데오빌로, 희랍어 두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하나님을 의미하는 데오스라고 하는 말과 사랑을 의미하는 필로스, 이 두 개가 합쳐져서 데오빌로가 되어졌습니다.
그러게 해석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친구, 이런 뜻이 되어집니다. 데오빌로가 누구냐? 많은 학자들이 이 데오빌로라고 한 사람, 개종한 지 얼마 안 되는 로마의 유력한 고위 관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그는 교육 수준이 매우 높았던 지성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진 헬라인 귀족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한편 어떤 사람들은 데오빌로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특정한 인물을 지칭한 게 아니다. 로마 제국 내에서 예수를 처음 믿기 시작한 이방인 출신의 초신자를 총칭하는 상징적인 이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두 가지 주장 중에 어느 것이 맞다 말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 데오빌로라고 한 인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대해서, 그리고 그분에 의해서 시작되어졌고 요원의 불길처럼 세상에 번져나갔던 교회에 대하여 지대한 관심을 가졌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달리 말해서 데오빌로라고 하는 당대의 지성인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기 원했기 때문에 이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여 전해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현대판 데오빌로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초신자일 수도 있고 아직 개종은 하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기독교에 대해서 깊은 호기심과 또 친근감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우리는 우리가 듣고 본 예수와 교회에 대해서 누가처럼 자세히 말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도 기독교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는, 친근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또 기-, 교회에 대해서 오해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냐, 영상으로 가정에서 드리냐, 아, 이런 문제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적대적인 의사표시를 하는 그런 사람들은 물론이고, 교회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졌다가도 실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현대판 데오빌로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와 또 교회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쳐주고 알려줌으로 인하여서 그들을 온전한 신앙의 길로 이끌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된 이 사도행전, 이 시대에도, 이 시대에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사도행전의 역사를 계속 써가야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계속 써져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의 역사를 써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우리도 이 사도행전의 말씀 듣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지게 하시며, 더 나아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바른 이해를 갖고 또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에게 잘 말해줄 수 있게 하시고 전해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 끝났지만 사도행전 이십구 장의 역사를 계속 써 내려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도들의 시대에 그 배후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배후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역사로 땅끝까지 주의 복음 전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